오늘의 묵상 서신, 눈에 밝은 것은. 오늘 함께 묵상하실 말씀은 잠언 십오 장 삼십 절 말씀입니다. 눈에 밝은 것은 마음을 기쁘게 하고 좋은 기별은 뼈를 윤택하게 하느니라. 아멘. 오늘 말씀에서 눈은 주의 법, 곧 하나님의 말씀을 믿는 믿음 안에서 바라보는 눈을 의미합니다. 눈이 밝다는 것은 정확하게 보고 또한 멀리 보는 것을 의미합니다. 긍정적인 시각으로 또 모든 것을 바라본다는 의미이기도 합니다. 더 나아가 말씀을 통해 그 누구도 아닌 자신의 먼 장래와 영원한 운명을 바라본다는 뜻도 됩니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육신의 눈과 함께 하나님의 말씀을 통해 모든 것을 바라볼 수 있는 마음의 눈, 곧 믿음의 눈, 영안을 주셨습니다. 삼천 년 전 시편 기자는 하나님께 이렇게 기도하고 있습니다. 내 눈을 열어서 주의 법에 기이한 것을 보게 하소서. 사도 바울처럼 하나님께 지혜와 계시의 정신을 주시기를 간구하십시오. 마음의 눈을 열어주셔서 부르심의 소망이 무엇인지, 성도들에게 허락하신 하늘의 기업이 얼마나 영광스러운 것인지, 우리 가운데 역사하시는 성령의 능력이 무엇인지 알 수 있는 지혜를 구하십시오.
그리고 하나님이 허락하신 그 밝은 눈으로 성경이 증거하는 예수 그리스도를 소망의 눈으로 바라보십시오. 주께서 행하신 일들과 주께서 약속하신 말씀들의 실상이 무엇인지 밝히 깨달아 알게 될 것입니다. 주께서 주신 말씀이 온전히 이루어졌을 때 우리에게 주어질 축복과 또한 좋은 기별, 곧 우리의 뼈를 윤택하게 하는 복음의 참 능력을 삶으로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오늘도 성령의 능력으로 마음의 눈을 더욱 밝혀서 우리가 마땅히 바라보아야 할 것들을 소망 중에 바라보는 복된 하루 되시기를 기도드립니다. 주의 이름으로 축복하고 축복합니다. 아멘.